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쓰레기 대청소를 하고 있는데 올해는 유독 많습니다. 네, 이쪽은 치워졌으니까 깨끗하죠. 앞으로 종량제 봉투를 사용해서 한 군데다 모아 놓으시든지 아니면 집에 갖고 가서 버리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검단수로 나오셨죠? 네, 검단수로.
아, 생각외로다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너무 많아서 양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분리수거를 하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양이 많습니다. 이게 작년 십이월부터 약간씩 약간씩 모이기 시작한 건데 삼 개월 만에 이렇게 된 거예요. 삼 개월 만에. 이거는 뭐 딴 사람이 버렸다고 볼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아, 오랜 시간 걸렸어요. 아침 한 열한 시경서부터 시작해 갖고 현재 시간이 음, 다섯 시, 정확히 다섯 시네요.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치웠네요. 여섯 시간. 열, 열세 명이서 여섯 시간. 주위에 또 낚시하시는 분들이 담아서 또 모아준 것까지 합치면 거의 뭐 인원수를 산정했을 때 한